영월군은 도내에서 수의계약 비율이 가장 높은 곳 중 하나입니다. 2023년엔 전체 계약의 절반 이상이 수의계약이었는데요. 지역 업체에게 일을 주겠다는 취지인데 최근 9억 원이 넘는 큰 금액을 한 곳에 몰아주는 이례적인 계약이 진행돼 의구심을 낳고 있습니다. 이병선 기자입니다.
영월군 계약정보 공개 시스템입니다. 공개돼 있는 물품 계약 최근 내역에 있는 한 업체는 한 달여 사이에 9억 원이 넘는 계약을 따냈습니다. 김삿갓면에 들어서는 캠핑장의 카라반 숙박동과 관리동 설치에 각각 4억 5천7백만 원과 1억 8천만 원, 청령포원 화장실 2억 7천1백만 원 등 3건입니다. 이같은 계약 방식은 과거 사례에 비춰보더라도 흔하지 않습니다. 올 들어 계약한 업체 가운데 다섯 번째로 많은 액수인데 더 큰 액수를 계약한 4개 업체는 애초에 봉래산 모노레일 설치 등 납품하는 물품 자체가 고액입니다. 또 한 달에서 두 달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따낸 계약 규모로 보면 이 업체의 계약이 올해 가장 높은 금액입니다. 2015년부터 2023년까지 체결된 수의계약 5만여 건 가운데 9억 원이 넘는 계약을 이렇게 짧은 기간에 한 경우는 12건뿐이었습니다. 영월군은 수의계약 비율이 강원도에서 가장 높은 시군에 들어가고 지난 2023년에도 52.9%로 고성과 정선, 강릉에 이어 네 번째로 높았습니다. 지역업체에게 우선 일을 주자는 취지이기 때문에 이런 높은 비율도 용인되는 건데 특정한 업체에게 고액의 일을 몰아준다는 의혹을 살 수 있는 겁니다. 이와 관련해 영월군은 캠핑장 사업은 인테리어 일관성 문제 등이 있어서 한 업체에서 한 것이라며 농공단지에 입주한 장애인 고용업체라 높은 금액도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화장실 사업의 경우 지난 2020년에 제천 업체로부터 했던 컨테이너식 화장실을 저렴하게 같은 모양으로 해줄 수 있는 지역업체를 찾은 것이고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라 쪼개서 나눠주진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